청도 참사리 복숭아가 도착을 했습니다. 위에는 이렇게 잘 넣어서 이렇게 왔는데요. 저는 비품을 주문을 했어요. 근데 굉장히 크고 좋은 게 왔어요. 보세요. 이런 거는 비품이라도 어, 조금 못생기긴 했죠. 이렇게 못생기긴 했지만 굉장히 굵고 어, 맛있는 복숭아가 왔네요. 아직 먹어보진 않았지만 음, 복숭아가 맛있을 것 같아요. 딱딱하고 음, 삐품이, 삐품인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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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씩 이렇게 기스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집에서 먹는 데는 아무런 하자가 없는 그런 복숭아네요. 청도 참사리 사장님, 맛있는 복숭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잘 먹겠습니다.